자, 이천십일 년 삼 회 기사 기출 문제입니다. 화면 멈추시고 답을 채워보십시오. 자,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죠. 어, 똑같습니다. 순서도가 똑같은데 변수의 이름이 조금 바뀌었을 뿐이에요. 자, 여기서 조건문에서 이웃된 데이터를 비교할 때 작거나 같다라고 부등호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어, 작거나 같을 경우에 이제 no로 해서 이제 교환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 조건하고 오름차순일 때 크다라고 주고 yes, no로 분기시키는 거나 어, 같은 의미죠. 어, 자, 크다라는 부등호의 반대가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기되는 yes, no도 위치만 바꿔주면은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 일 회 어, 문제 한번 풀어보십시오. 이천팔 년 사 회 기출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버블 정렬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어, 다음 그림은 인접 비교 방식을 통한 정렬 알고리즘의 일종이다. 어, 즉, 어, 버블 정렬 기법을 응용하여 한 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면서 최대값을 우측으로 보내고 한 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면서 최소값을 좌측으로 보내는 방법을 반복하면서 정렬하는 기법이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렬, 이제 버블 정렬 방식은 이렇게 이웃된 데이터를 비교하면서 자, 이 데이터, 자, 이 데이터, 이 위치의 데이터를 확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름차순이라면은, 어, 제일 큰 값을, 자, 최대값을 우측으로 보낸다. 그죠? 여기까지는 설명이 맞아요. 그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면서 최대값을 우측으로 보낸다. 음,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도 또 이웃된 데이터 비교해서 그 다음 최대값을 또 오른쪽으로. 음, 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하는데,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고 난 뒤에 그 다음 어, 한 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소값을 좌측으로 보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 부분 확정이 되었잖아요. 그죠? 그럼 다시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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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최소값을 여기에다가 위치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 다시 오른쪽으로. 자, 그 다음 왼쪽으로. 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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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 이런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좌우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버블 정렬의 개념으로 해서 이제 어, 구현한 순서도가 이제 문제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보시고 어, 이제 blank를 채워야 돼요. 어, 그리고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배열의 크기가 이제 열 개인데 배열의 요소, 그냥 배열의 첨자는 영부터 해서 구까지 구성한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은 자, 이게 첫 번째다, 이게 두 번째다, 이게 세 번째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문제는 영, 일, 이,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상관없죠. 영부터 시작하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어, 배열의 요소는 A의 영 번째부터 해서 A의 i 번째, 아, A의 아홉 번째다. 아, 그래서 뭐 괄호로 해서 표현할 수도 있고 대괄호로 해서도 첨자로 표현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화면 멈추시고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한번 풀어보셨습니까? 아, 어렵죠. 아, 답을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아, 넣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화면을 멈추고 이제 풀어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자, 고민을 해보란 얘기예요. 생각을 해봐라. 음, 생각을 해서, 어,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혹시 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혹시 없다라면은 어떤 문제 때문에 채울 수 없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란 얘기입니다. 자, 실제 시험장 가시면요, 시간이 넉넉합니다. 자, 이 문제 가지고 한 시간 정도 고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생소한 문제가 나온다고 해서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고민하다 보면은, 고민하다 보면 답이 보여요. 분명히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으로 이제 학습을 하셨던 분들은 모르는 문제들도 풀 수 있습니다. 자, 응용된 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자, 그게 항상 생각하고 고민하는 연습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답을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은 채워보시고, 채울 수 없는 부분은, 어, 채웠던 부분들 이용을 해서 디버깅 하면서 점점점 답에 가까운 값을 입력하도록, 어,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단순히 뭐 오 분, 십 분 보고 아, 이 문제 못 풀겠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자, 초기화하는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을 십으로 초기화를 했고요. 자, left는 영, right는 엔 마이너스 일로 초기화를 했네요. 자, n은 어, 전체 이제 건수를 뜻하는 거죠. 데이터 수를 뜻하는 거고요. 자, 열 개의 데이터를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left는 영이고 라이트라는 변수가 또 사용이 되었네요. 자, n이 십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구가 되겠습니다. 자, left하고 라이트 변수가 왜 필요할까요? 자, 배열이 있으면은 한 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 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이 되죠. 그러니까 시작되는 시점, 자, 왼쪽에서 시작되는 시점, 오른쪽에서 시작되는 시점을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야만 이웃된 데이터를 서로 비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left하고 라이트하고 변수가 필요한 거고요. 자, left하고 라이트는 어떻게 값이 증가가 될까요? left는 일씩 증가를 시켜줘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라이트는 일씩 감소를 시켜줘야 될 거예요. 음, 그래서 left는 증가되고 라이트는 감소시키면서, 감소시키면서 영에서 일씩 계속 증가될 거고요. 구에서 일씩 계속 감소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이제 그 비교를 멈춰야겠습니까? 정렬을 멈춰야 될까요? 음, 서로 서로 값이 같아지는 경우, 맞습니까? 그때는 더 이상 비교 판단할 필요가 없겠죠. 어, 자, left가 무한정 커져서 뭐 구가 될 때까지 비교 판단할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라이트에서 다 처리가 되었는 부분입니다. 음, 마찬가지 라이트도 줄어들지만은 뭐 영이, 영이 된다든지 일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중간에서 멈춰줘야 돼요. 음, 그래서 그 시점을 여기서 정해주는 겁니다.
자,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왜 들어가야 됩니까? 자, 이것은 디버깅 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 아, 부등호의 방향은 아, 여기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크거나 같다, 이거 암기해서는 안 되겠죠. 디버깅 해서 아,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호가 들어갔을 때 yes가 되면서 빠지는 것이 맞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른쪽 영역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라이트 변수를 이용해서 조건문 들어갔고요. 자, left 변수하고 i 변수 이제 비교하면서 또 조건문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좀 익숙한 처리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데이터를 서로 교환하는 처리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버퍼, 그러니까 temp 변수하고 같은 겁니다. 자, 교환하는 작업에서 자, 두 번째 처리문을 보시면은 바로 전 단계에서 조건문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D에 i 플러스 일, 자, 크다, 오름차순이 되기 때문에 아, 다시 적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자, D에 i, 자, 크다, D에 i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고요. 어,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또 이렇게 나오죠. 자, 이게 그 하나 더 있어야겠죠. 자, left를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갈 때와 라이트를 이용해서 왼쪽으로 갈 때는 다릅니다. 자, 이웃된 데이터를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 비교가 될 때는 어, 현재 그 어떤 i 값이라면 첨자를 이 i에서 i 플러스 일하고 비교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플러스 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에서 비교할 때는 자, i가 있다라면은 그 다음 뭡니까? i 마이너스 일이죠. 이 위치가. 아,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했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D에 i 마이너스 일, 자, 크다. D에 i. 음, 그래서 이 번하고 사 번은 처리문을 잘 분석을 하신다라면 쉽게 어, 답을 넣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떻게 될까요? 일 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 번은 어떤 처리문이 들어가면 적당한 처리문이 될까요? 자, 바로 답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아래쪽에 한번 보세요. 조건문 보시면은 i는 라이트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라이트 변수는 여기서 구라고 초기화 되었죠. 근데 i라는 변수, i라는 변수가 초기화된 부분이 있습니까? 처리문이 있습니까? 없죠. 자, 근데 어떻게 비교 판단할까요? 자, 그래서 일 번에는 i 변수를 초기화를 하는, 처리를 해주는 처리문이 반드시 들어와 줘야 돼요. 그래야만 비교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 어떤 이제 오른쪽에 우변에 값이 들어가 주면 될까요?
자, 우변, 여기에 초기화했던 값을 가지고 우변의 값을 만들어 줘야겠죠. 음. 자, 여기서는 left를 넣어주는 것이 적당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여기서 어, 이제 i 값을 이제 만들어서 i 값을 이제 left 값으로 만들어서 자, 영이 되겠죠. 영 값을 이용을 해서 여기서 i가 배열의 첨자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이 들어가면서 자, 이렇게 비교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 번째하고 첫 번째하고 서로 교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left 값, 그러니까 왼쪽에서 이동이 되기 때문에 left 값을 배열 첨자로 이용할 수 있도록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i에다가 라이트가 들어갔죠. 이것은 라이트, 오른쪽에서 지금 작업이 또 이루어지는 단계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첨자를 라이트 변수를 이용을 해서 또 초기화를 해준 겁니다. 여기서는 left, 여기서는 라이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삼 번하고 이제 오 번이 남았죠. 자, 이 두 개의 처리문을 구하려면은 어, shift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어, 교환 작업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shift라는 변수에다가 어, 현재 배열의 첨자를 저장하는 처리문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조금 전 설명드렸던 순서도에서 이제 flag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shift가 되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순서도의 효율성을 위해서, 그러니까 더 이상 정렬할 필요 없다라는 어떤 그 신호를 shift가 가지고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음, 데이터를 사, 삼, 뭐 이, 일, 뭐 오, 육, 칠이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할게요. 자, 이웃된 데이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삼, 사가 되어야 될 거고요. 자, 이웃된 데이터 비교 이, 사가 되고요. 자, 비교하면은 자, 일, 사가 되고요. 자, 더 이상 뭐 비교할 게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칠이 확정이 되고요. 자, 오른쪽에서 이제 정렬이 이루어질 때는 이렇게 육부터 해서 정렬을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사, 오, 육까지는 사실 정렬이 지금 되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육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서부터 하면 되잖아요. 맞습니까? 여기서부터 정렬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오, 육, 칠까지는 사실 끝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라이트 값을, 라이트 값을, 아, 여기 이제 일 줄여서 일 감소시켜서 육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정도 시점에서 해주면은 더 효율적인 순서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교환이 이루어진, 마지막 교환이 이루어진 그때의 i, 배열 첨자 값을 shift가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 겁니다. 그래야만 이 shift 값을 이용을 해서 자, 현재 left에서 왼쪽에서 지금 진행을 하면서 정렬을 했죠. 자, 이것을 라이트로 이동을 시켜줘서 이 라이트, 라이트가 다시 i, 그러니까 배열의 첨자가 i가 되잖아요, 지금. 그죠? 자, i에다가 넘겨줘서 이 i 값이 이 정도 위치로 해서 자, 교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상당히 어렵죠. 어, 그래서 shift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지 일단 개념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만 삼 번하고 오 번을 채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shift 값을 라이트에다가 대입을 해서 이 라이트가 이제 i 값에 대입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삼 번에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될까요? 자, 이 shift 값을 구했으면은 shift 값을 어디엔가 이용을 해야겠죠. 음, 어디에다가? 라이트에다가. 자, 라이트에다가 shift 값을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아, 그러면은 어, 라이트의 값이 여기 이 위치가 아니라 이 정도 위치로 해서 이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값을 다시 i에게 넘겨줘서 그 다음 여기서 교환 작업이 이루어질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 번은 어떻게 될까요? 오 번. 자, 여기서도 shift 값이 구해지죠. 자, 등호를 기준해서 이 부분에 shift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죠? 자, 다시 대입을 해서 이쪽으로 넘겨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좌변에 어떤 변수가 들어가야겠습니까? 그렇죠. left. 자, 여기서는 라이트가 되었고요. 여기는 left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eft 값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바깥쪽으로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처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어려운 문제죠. 자, 이거 눈으로 보고 이해했다고 지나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꼭 디버깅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자주 주시는 질문 하나 설명 좀 드릴게요. 어, 제가 삼 번의 정답이 조금 전에 여기 자, 라이트에다가 shift를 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여기에다가 라이트는 라이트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는 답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라이트는 오른쪽에 있는 위치 값을 가지고 있는 변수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일씩 감소시키면서 하는 게 맞아요. 그죠? 그래서 라이트는 라이트 마이너스 일도 어, 넣으면은 순서도는 정확해요. 결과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거 정답되지 않죠. 왜냐하면은 출제자의 의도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출제자는 shift라는 변수를 이용을 해서 순서도의 효율성까지 고민하고 순서도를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hift 변수를 이용을 해서 라이트에다가 대입을 해서 어, 그 다음 단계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순서도가 작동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디버깅 해서 결과가 동일하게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 그러니까 효율성 부분까지도 고민해서 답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디버깅해서 답이 맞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출제자의 의도를 꼭 고민하셔야 되고요. 항상 가장 적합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음, 여러 개의 답들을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출제자의 의도가 무엇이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복답은 절대로 없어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반드시 여러분들 디버깅 해야 됩니다. 디버깅 해서 각각의 변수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해하고 어, 다음 강의를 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